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님을 따르는 심령이 되자 하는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 있으면 그 심령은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세상의 물질적인 소욕에 대하여 초월할 수 있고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우선적으로 세상적인 욕심이 없는 빈 마음을 말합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력 등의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는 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심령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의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이나 또한 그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여 그것들로 마음을 채우면 심령의 눈이 흐려지게 되어 진리와 공의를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세속이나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기 위해서 주님께서 받으신 고난을 우리의 고난으로 우리 육체에 채우는 것 결단이 필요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하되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람은 온전하지 않아 항상 죄를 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로 자신의 죄악을 정결하게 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우리 심령의 상태에 따라 선한 행실과 악한 행실, 그리고 고운 언어와 악한 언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근신하여 기도함으로 항상 삶의 바른 모습을 유지해야 합니다.
진주 조개는 진주란 보석을 자기 몸에 간직하고 살기 위해서 인내하며 기쁨의 날을 기다립니다. 그 조개가 간직하고 있는 고통은 바로 진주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름답고 진귀한 진주를 간직하려면 몸 안에 있는 고통을 인내하며 감수해야 합니다. 때로는 그 진주가 우리 곁에 있는 우리 가족과 친구 또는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진주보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살기 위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말씀과 분부를 따라가며 고통을 감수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천국을 마음에 이루고 영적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속의 풍랑과 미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 성도들의 삶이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해야 한다고 교훈합니다. 이런 은혜로운 말씀들로 내 마음을 채우고 살아가려면 고통과 인내라는 과정이 있음을 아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심령에 모시고 기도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심령에 모시고 기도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안에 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매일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헌신과 언행 심사가 조금씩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자기 자신을 비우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경건의 훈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악을 돌이키기 위해서 철저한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위해 자기의 몸을 버리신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마음에 담고 감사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